제가 어렸을 때를 생각하면 참 가난하거나 어렵거나 힘들거나 왕따도 당하고 꿈도 없고 막 이랬던 어린 시절이 있었어요. 저는 목회자 딸로 태어났는데요. 소극적인 아이였으니까 잘하는 것도 없고 키 큰 거 말고는 정말 내세울 게 하나 없는 평범한 아이였는데 이제 자라서 대학을 갔어요. 대학교 일 학년이었으니까 뭐라도 하자. 학교 게시판 보고 제가 도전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찾기 시작했어요. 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렇게 하다가 도전에 성공한 게 바로 미스 인천 선발대회였어요. 거기에서 제가 인천 진이 된 거예요. 전국대회를 이제 나가게 된 거예요. 어떡하지? 대회를 나갈 수 있을까? 그리고 합숙을 하는 기간 동안 입을 옷가지들이 필요하고 무대 위에서 입을 드레스가 필요하거든요. 그런 것들을 내가 어떻게 충당할 수 있을까? 막 고민을 하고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 대회를 나갈 수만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는데 그때 오십 주년이었거든요. 공평하게 하겠다라는 취지하에 모든 후보들에게 단체복을 나눠줬어요. 구두며 운동화며 운동복이며 다 나눠주고 무대 위에서 입을 드레스까지도 다 일괄적으로 협찬을 해주신 거죠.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조건이 되게 해주신 거죠. 그 아름다운 아가씨들 칠십 명이 모여있을 때 제가 가장 많이 고민했던 부분이 아름다움에 대한 부분이었어요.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다는 건 뭘까요? 라는 고민을 정말 내어놓고 기도했을 때 그때 제게 주신 말씀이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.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메시지들을 가슴에 품고 본선 무대에 올랐어요. <laughs> 모든 친구들이 다 자기소개라는 걸 해요. 자기의 이제 자랑을 하는 거죠. 제가 내세우고 자랑할 게 없더라고요. 그때 이제 제가 고백했던 멘트가 가장 고귀한 아름다움은 섬김과 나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가진 순수한 아름다움으로 섬김과 나눔을 꼭 실천하는 미스코리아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이 등을 한 거예요. 삼 개월 만에 너무 많은 변화를 얻은 거예요. 왜냐하면 삼 개월 전에는 뭐 해야 되지? 내가 뭘 할 수 있지? 했던 그런 평범한 여대생이 갑자기 나라를 대표해서 세계대회에 갔다 와서 태극기를 막 흔들고 사실 우울증까지 겪을 만큼 힘들었던 시간이 있었는데 하나님 저 앞으로 어떻게 살아요? 새벽 기도하면서 도전했을 때 하나님께서 섬김과 나눔을 꼭 실천하는 미스코리아가 되겠다고 했던 그 멘트를 저에게 기억하게 하시더라고요. 하나님께서 내가 정말 그 말한 대로 살기를 원하시는구나. 그 이후에 그런 자리들을 더 많이 만나게 해주시고 그런 나눔이 있는 자리, 좀 낮은 자리에 많이 가게 저를 허락해 주셔서 제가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됐어요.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시기 원하시거든요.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하루하루에 더 귀한 은혜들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.